와, 자기장 미쳤다. 비행기 남는 거 없죠, 뒤에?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없어요.
들어가야 돼요, 저희 들어가야 돼요.
어, 이건 뭐지?
여기 제, 제 쪽으로 올라와 보세요.
열탐지기네?
아, 못 올라오시나 다들?
별게 다 있네.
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
가요, 가요.
오? 어, 여기 풍선.
아, 저기 또 올라간다.
사람 올라간다 또 하나.
아, 아 진짜? 막 그거 가야 되는데. 어? 나 푸시할게, 저기로. 간다. 컷. 아, 함정! 아! 아, 한 명 봤는데!
나한테 내려와요. 내려와요. 기어, 내려올 수 있어요?
한 명 컷, 한 명 컷. 저 가볼게요, 일단은. 아, 근데 좀 힘들어 보이는데?
아, 폭, 아, 다이너마이트.
예, 네, 좀 힘들어 보여요. 저 컷. 아, 다운. 살린다, 살린다. 여기 세 명 살리고 있어요.
원님, 제가 천국 좀 청소해놨습니다. 어때요? 깔끔하죠?
확실해요?
아, 왜 안 지워져 이거?
아, 아무것도 남아있는 게 없는 게 너무 깔끔하게 지우셨는데?
그죠?
저에게 남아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요?
<laughs> 저희한테 남아있는 건 희망과 소망과 사랑이에요.
네.
오케이.
아, 건물. 야, 올라가면 또 목적 없다고 죽을 거 아니야? 야! 목적 없는 거 아니야? 악! 악! 악!
앞에 세 마리 있다.
악! 으악! 아.
샷건을 안 녹았네.
아.
오.
아, 기훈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기훈님. 아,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반갑잖홍. 아, 솔직히 원대꿀 인정한다. 요즘 운동 안 갔음. 저 다 돼지 다 됐어요. 인정하는 부분이에요.
어, 칠십 퍼센트 됐다 드디어.
아,
드디어 칠십 퍼센트
어,
웅이님도 칠십 퍼센트.
됐다.
오, 칠십 퍼센트, 오. 아, 진짜 운동 가야 하는데.
운동
자괴감 든다. 아니, 이거 무슨 사탕 곡괭이 하나에 무슨 천오백, 천오백 벅스야.
좋았어.
현금으로 만 오천 원이네.
헐, 대박.
헐, 대박스. 붉은 코 기습대원.
내일은 운동 가야지.
거짓말 하지 마.
야,
새벽에 운동 갈 거야.
뜬, 뜬, 딴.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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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뭐야, 권총으로 쳐지 아직 한, 하나도 못했네? 왕고양님 어디 가요? 왕고양님 무슨 원바야, 원바는 누구 맘대로 원바야. 어디 가세요? 둥, 둥, 탕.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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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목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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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목탁.
둥, 둥, 탕. 아, 원바. 멍. 와, 드립력 봐. 소름.
왜 다 똑같은 여자가 <laughs> 여길 쳐다보고 있어.
와. 아, 그러네. 캐릭터들이 다 똑같네, 네 명이.
<laughs> 소름 돋는다고.
아, 근데 배틀피스에서 저 캐릭터가 제일 이쁘긴 함. 저게 제일 해자임.
맞아.
다른 게 없어요.
너라면 남캐를 할 것이냐? 음, that's no.
음, 남캐 no no 손절 손절.
몇 캐를 해야 잘록한 허리 때문에 탄피한다고.
극혐, 극혐.
아, 맞아요. 에프피에스는 그런 게 있지.
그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요.
맞아요. 다른 이유는 없어요. 어?
배틀그라운드에서 폭탄머리 그 뽀글이 머리 맞으면 데미지 들어가잖아.
음, 맞아요. 에?
에?
에? 그랬다고요?
저도 잘 몰라요.
확실하다고요? 포나만 하니까 원바라고요? 왕고양님도 포나 하세요. 포나. 왕고양님도 포나 잘하시잖아요.
여기 에임이 더 모이네? 천천히 쏘면은.
포트나이트의 세계로.
여러분 포나 하세요.
몰랐어. 에임이 모인다. 좋네.
저도 포나만 하니까 원바 한다고요? 진짜 다들
포나의 재미를 모르시는구만.
제 말이 그 말입니다. 그 말이 제 말이고 제 말이 그 말. 아, 저런. 펠타필타 갈게요.
여러분, 오늘 이제 배그 패치되면은 눈맵 나와요. 하러 갑시다.
뭐, 뭐 나온다고?
눈맵, 눈맵 본서 패치돼요.
아, 눈맵 본서 패치된다고?
예.
와, 오늘 하루 렉 오지는 거 아닙니까?
눈맵 패치 일곱 시간 동안 합니다. 일곱 시간 반 동안.
<laughs> 시간 반 동안 진짜.
그 정도면 만드는 속도인데?
<laughs> 만, 만드는 속도 인정. 어, 저기서 여기 여기서 템 먹고 가야겠다. 템 쏠쏠한 걸? 아, 뭐야. 소, 소실인 줄 알았는데 소실이 아니었네.
뭐야, 왜 안에 사람 뭐야 이거.
가는 중. 어딘데? 아, 그쪽.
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붙는 중. 이십오일 인천 오면 남친 된다고요?
잡았어.
별로 가고 싶지 않네요.
어디서 이 새끼가
남친 따위. 뭐야, 길수님 교전 중?
아무, 아무것도 안 먹고 숨어있어 이 망할 놈.
와! 알피지 뭐야!
제발 길수님 가는 중!
어이, 웅이님, 그러면 저 딴 데로 가볼게요.
예, 가야 돼, 가야 돼, 우리 가야 돼. 잡았어, 잡았어, 걔는.
앞에 사람 보이는, 보이는 중.
와, 이거.
아, 뭐야, 앞에 사람.
필, 필!
아, 뭐야. 아, 오바.
나, 나 총알 없어 이제.
제 앞에.
제 피일이에요 피일.
확인.
예, 안돼. 나 총알이 없어 이제.
아! 오바. 감사합니다.
아! 내가 피일이었어요. 나도.
총, 예, 빨리 총알 소형탄환. 소형탄환.
감사합니다. 아, 너 죽겠어.
됐다.
아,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조졌어 조졌어 그러면.
하나 남았어.
어, 머리 위.
아, 이거 문 열어, 문 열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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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제발. 총이 없어, 총이. 아, 곡괭이.
아, <laughs>
<laughs> 이게
어, 저는 그 와중에 사탄총 완성.
곡괭이 흔드는 것 봐.
뭐야? 이게 뭐야?
아, 곡괭이 흔드는 것 봐. <laughs>
총알 한 발도 없다.
아, 근데 여기 진짜 템파밍 진짜 극악입니다, 진짜. 안 걸려, 안 걸려, 진짜.
아, 근데 사람이 오는 거에 비해 총이 진짜 거지야.
그러니까요. 이거 미션 때문에 사람들이 오긴 오는데 그거에 비하면은 총이 없네, 총이.
교전은 많은데 총은 구데기야. 먼저 먹은 사람이 일단 이겨.
<laughs> 인정, 인정. <clears throat> 여러분, 배틀 패스 사면은 이렇게 커여운 역해를 준답니다.
커여운 햄찌도 준답니다.
토마토 가라고요? 아니, 그 미션 때문에 배, 그 스노비 쇼어랑 그 이름, 아, 이름, 이름도 떠올리고 싶지가 않나 봐. 기억이 안 나네. 거기, 거기, 거기 가야 해서, 거기 가야 해서 그래요. 아, 무무님 어서 오세요. 무무님, 무무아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남캐를 해볼까? 나 다들 너무 역해야. 남캐 해야지.
남캐 하신다고요? 헐, 졌다 이제.
극혐.
네?
남캐 하면
언팔, 언팔.
<laughs>
핑 튄단 말이에요. <laughs>
<laughs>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역해 다시 함.
남캐 하면 핑티형.
아, 근데 역해는 후드 안 쓴 게 더 이쁜 것 같아요. 고양이 모자가 더. 고양이 모자가 더 이뻐.
취향, 취- 취향이죠.
취향이긴 한데 더 이뻐요.
수트 수트.
수투,
아, 빨리 수트 나도 입고 싶다. 수트.
수듀,
수, 수트 먹고 싶다. 닭고기 스튜.
어, 니 스튜 스튜 뭔지 알아요?
리, 리,
네? 왜 모르죠 그러면?
아니, 모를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해서.
아니, 한국 개무시하네 진짜. <laughs>
한국 무시 발언. <laughs>
야, 한국 스튜. 야, 우리가 뭐 손으로 밥 먹는 미개한 종족인 줄 알아? <laughs> 야, 너무하네 진짜.
아, 해,
한국 무시 발언.
네, 노래도 바꿀 수 있어요.
해조선, 해조선이라서.
배경음악 크리스마스 노래로. 알아요. 그거 되게 신난다면서요. 근데 저 배경음악을 그냥 꺼요. 제 보이스가 너무 묻혀서. 껄껄껄껄.
오, 이 정도, 이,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이 정도만 연습하면 될 것 같은데. 가자. 가, 손, 내려요, 스누비쇼 바로. 스페이스바.
어, 아직 다 안 깼어요?
최대한 빨리 하는 거 갑시다. 누가 실수로 스페이스바 연타 해가지고 낙하산 폈다.
나요.
<laughs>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베린인데, 어, 아, 포린인데.
어, 사람 있어요.
나도 배그처럼 보이고 싶다.
있어요. 하나, 둘,
얍.
둘, 셋,
얍.
넷. 실전에서 그걸 쓰신 걸 본 적이 없다고요? 실전에서 상대방보다 높이 올라간 적이 없으니까요.
어, 이놈 새끼가.
상대방보다 높이 올라가야 쓰는 거 아닌가요? 바로 옆집 사람.
오! 얘 shotgun이다. Help me.
아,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 할 수 있었는데, 아, 씨.
아, 샷건이야.
서프라이즈.
나 권총인데.
다운.
난 한낱 권총인데 쟤는 샷건이야. <laughs>
꺼, 임마. 홀리. 피 칠 남았거든요? 영혼의 맞다이였다.
일로 오세요.
마우스 에임, 에임 따라가면서 방클했다.
구급상자, 구급상자.
오, 오. 어디 있으세요?
I'm here.
I'm coming, I'm coming. 오, 뭐야? 여기 위에 있네? 아! 목재 낭비 오진다, 진짜. 홀리. 짭짭짭짭짭짭. 저 구상 먹는 중. 오케이, 구상 먹었고. 에이케이님, 에이케이님한테 붙는 중.
오케이. 나 소실도 있어.
어? 그럼 먹고 가야지. 갑니다.
어, 상자 소리다.
어, 거기 상자 소리 난다고? 같이 보시자.
어, 여기, 여기 애들이 다 왔구나.
어, 중실, 너 먹어?
나 있, 나, 나, 나 풀이야.
어, 그럼 나 중실. 에이케이님 금방 붙을게요.
어, 어, 아니, 갑니다. On my way, on my way.
에이케이님 거기서 킬하시면은 미션입니다. 파이팅. 하면 아!
아,
아, 안 돼.
한 명 잡으셨어요?
아, 하나는 쉴드 다 까놓고 하나는 안, 둘이 붙었어요.
아, 까비. 아.
안 돼.
총도 없고.
아. 미션 깨야 하는데.
어떻게 해요? 어떻게 안 됩니다. <laughs> 어, 근데 정말 잘 쏜다.
와, 웅아 오고 있니?
어.
확실해?
응.
오고 있니, 웅아?
천천히 가고 있는데.
나랑 분명히 같은 곳에서 출발했는데 왜 천천히 오고 있니?
I'm 스나. 오호호호호호호. 따라따따따따. Oh my god. 이거 왜 안 맞아?
와, 딜 다 넣었는데. 웅아! 빨리 와!
기다려봐요.
너 피 왜 그러냐?
뚜까 맞았어요. 앙키모리.
<laughs> 야, 이렇게 죽을 거면은 같이 붙어가지고 싸우고 죽지. 어? 이게 뭐야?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아니, 분명히 출발하는 곳이 같았는데 너 왜 이렇게 뒤에 있는 거야?
네, 스나 한번 쏴보고 싶었어요.
아, 다 빨간 색깔로 해야겠다.
빨간 맛.
어, 에케님 매치 중이시라는. 뭐지?
어? 생존자 오십오 명인데?
응?
에케이님!
띠용?
디용?
띠용.
띠용.
에케이님?
띠용.
어, 뭐지? 에케이님? 계세요? 어?
띠용.
갑자기 말씀이 없으신데?
가뿐띠.
충격 먹으신 거 아니에요?
아, 미션 깨시다가 너무 열받으셨나?
가뿐띠.
아씨. 아씨.
아, 미션 깰 수 있었는데, 아.
아씨. <laughs>
<laughs>
가뿐띠, 가뿐띠.
에케이님. 어? 에케이님 진짜 어디 가셨지? 아, 진짜 <laughs> my way. 아, 진짜 my way인데?
어디 가셨지?
말씀도 없으신데? 무슨 일이죠, 이게? 에케이님.
헤케님.
에이, 에이, 어, 오셨다.
오.
에케이님.
어, 죄송합니다.
차원의 세계는 이뻤나요?
어, 아, 아, 로비로 안, 안 오신 거구나. 다른 사람 거 화면 보고 계신 거네, 적팀.
디지몬 세계 갔다 오셨다고.
디지몬색이요?
<laughs>
어, 아, 저, 거- 근데 그거 아세요? 저 건축으로 터치 미션인데 한, 아직 하나도 못한 거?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아, 권총. 아.
아, 진짜 암 걸리겠네, 진짜.
그죠?
편, 편안, 편안하게 다른 데 갑시다.
아무거나 써, 어제처럼. 감정 좋잖아.
아니에요. 다른 데 가도 똑같아요.
아니에요. 에이케이님 미션 깨야죠. 저, 저도.
아, 근데 확실히 길수님이 그 경험치 얻어가지고 다음으로 입는 옷이 좀 더 옷이 타이트하게 해서 라인이 더 잘 보이네.
이쁘죠?
예.
감사합니다.
근데 너무 가렸어요.
제가 좀,
네?
예?
너무 가려요.
예?
이거 방송 중이에요.
네.
예.
디...
미션
게임의
그, 그러니까
바꿔요.
여캐의
라인이
미션 바꿀 수 있어요?
존재는 헐거벗을 때 제일 좋습니다.
라인이 좀
<laughs>
어.
저희 지금 방송 중이에요.
아니, 로스트, 로스트 아크도 보세요. 남캐는 엄청나게 크고 두껍고 어, 아머로 갖다가 둘러싸이는데 여캐는 레벨업 할수록 계속 벗잖아요.
아 뭐 너무 당연한 거긴 한데.
그러 그, 그, 그렇
이거 좋아하는 유저가 남자라서.
그렇죠.
아 햇님 안녕하세요. 어서 와요. 반가워요. 햇님. 햇님도 뽀나 하실래요? 거의 영업사원.
배그에서는 버림받던 엠십육이 여기서는 이렇게 좋습니까?
그러니까요.
십육.
세 번 말했는데 딱 그 뭘 세 번 말씀하셨다는 거죠? 아 미션 바꿀 수 있다고요? 근데 권총 미션이면 뭐 이지하니까 그냥 갑시다. 페이탈빌 또 가요. 여러분 우리 다 미션 위주로 갑시다.
난 이번에 뒤에 내려야겠다.
여긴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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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물 사이 뭐 템 많이 줬대. 여긴가? 아 맞다, 잠깐만. 그 총 많이 아 템 많이 준다고 했는데 거기서 총 한 자루를 못 먹고 나왔구나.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상자만 상자만 하나 열었나? 상자 하나 열어도 많이 열었다고 생각하네. <laughs> 자린고비 뭐냐 이거.
차린 고비 맸다. 총 한번 보고
자, 이
햇님 피씨방이십니까 햇님?
다른 총 먹고 금색 총 한번 보고 흰색 총 쏘고.
아 뭐야, 프리 파밍이야. 저런. 그럴, 그러려고 온 거 아닌데
어, 아,
이걸 프리 파밍 각이 잡아, 잡혀버렸네. 그러려고 온 곳이 아닌데.
어, 인싸이 소리가.
잠깐. 어? 누구한테 난 거죠? 누구죠? 불편하네요.
저는 갤럭시 안 씁니다.
아이폰.
어? 아이.
웅이님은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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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저희 편이죠.
아이폰.
아,
Yes.
음.
I'm 아이폰.
어, 그리고 웅이님 그 아이폰 다음번에 사실 때 저한테 미리 말씀해 주세요.
어, 어, 알겠습니다.
어?
어,
어, 태자다.
어허, 어, 어허, 어허,
어.
오야.
어허,
여러분,
왜냐면 제가, 제가 사면 또 그게 있으니까요.
저는요?
어허, 역시, 어, 이, 임, 임, 임맥스.
여러분 저희 지금 되게 가난하다니까요?
나이스.
여러분, 저 너무 가난해요.
저 지금 깨진 갤럭시 쓰고 있어요.
아, 아니, 한국에도 그 애플 스토어 들어갔어요.
근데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음.
아, 핸드폰 가만히 냈던데 갑자기 요기요 때 켜주고 있어. 뭐야, 이거. 아,
뭐 쓰다가 뭐 쓰다가 제가 지금 갤럭시 에스 팔 쓰는데 엘지 폰 쓰다가 넘어왔거든요. 전 다음 폰은
엘지 너무해.
오이?
다음 폰은
어, 엘지는 진짜 쓰레기 쓰레기.
아, 저, 아니,
엘지는 가정용품만.
아 근데 엘지가 요즘 폰 잘 만들어가지고 칭찬이 자자하잖아요.
만약에 방송을 보신다면 엘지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근데 정말 엘지폰은 쓰레기입니다. <laughs>
어, 어 진짜요?
인정.
아 저는 엘지 폰 다음 다음에 사면은 무조건 엘지 폰인데.
진짜 정말 미안합니다.
어, 호호.
아, 이번에 뭐 카메라 좋아졌다 뭐 좋아졌다 했는데 아, 육 개월을 못 넘겨요.
저는 무조건 엘지 폰이에요.
폰이.
처그, 처그처그다.
<laughs>
어, 허그저그 나이스.
처그저그. 먹어야, 먹어야지.
우리 팀 얼마나 가난하면 쉴드 채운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 <laughs>
여기, 여기 중실 있음. 중실.
와, 이거 심한데?
어 뭐야? 오잉?
저 지금 샷건 한 자루밖에 없거든요.
중실.
오잉?
저는 엠 십육만 두 자루.
오, 저 샷건 먹었어요. 어 행복해. 샷건 하나로 이렇게 행복해질 수 있다니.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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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여러분 저 일단 in circle 했어요 일단.
에브리바디. 와, 엄청 먼데 벌써 가셨네? 잠시만요, 같이 가요.
천천히 오세요. 저 목재 캐면서 in circle 중. 거긴 더 이상 뭐랄까 삶의 희망이 없는 곳이에요.
너무 멀어.
그곳은. 파밍의 희망이 없어.
그 노다지 다 캐져 있어.
어, 빠른 빠른 손절. 뭐 앞에 사람! 솔티 스프링 적.
네, 그럴 줄 알았다. 그럴 줄
어디에요?
빨리 오세요.
알았어.
원희님 어디에요? 아, 너무 먼데?
네, 많이 먹어.
저 쌉존버 중.
혼자서 네, 사, 네 명 잡고 오시겠지.
존버는 뭐다? 승리한다.
존버는 승리한다.
존버 필승.
빨리들 오세요.
너 필승.
다들 뭐 하세요? 빨리 와줘요 제발. 얘네, 얘네 목재 캐고 있어요. 나무 캐고 있어요. 나무.
우린 승리한다.
승리한다.
아, 이 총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